아,
다. 아, 진짜? 잡채도. 어?
맞춘 거야?
아, 고기는 했는데, 그리고 나머지 이제 재료를 해서 해놨는데, 아직
엄마
김밥이나 동생. 아, 하면서 한번 딱 사다
그래.
하기 전에 어, 한 바퀴 사다 줬는데,
내가 그런 거 알지?
잡채도 뭐, 뭐 그냥 해달라는 것도 아닌데, 없다고 해서.
아유, 참, 이 꿀꿀 아저씨, 돈 딱 받으시고 성업하게 해주세요. 절도 해야지, 절도. 아, 막걸리도 갖다 놓고 와.
막걸리, 막걸리 좀 갖다 주세요.
예. 막걸리 좀 적으세요. 잔하고 한 잔 올리고.
두 잔.
아니, 안 짜도 돼, 안 짜도 돼. 우리
우리 저기 종원이도 그냥 했어. 흰바지 입고 저랬어.
아, 정원인가?
원래 이 절을 세 번씩 하고.
너 절 안 했니?
어.
아, 대박나게 해주세요.
태, 어, 태연이 저랬어.
네, 영상에 해주세요.
우리 센터장님 항상 웃게 해주세요.
오시는 손님들도.
네, 우리 어르신들 건강하게 해주세요. 네.
맞아.
안녕하세요. 대박나세요. 화이팅!
네, 축하드립니다, 사장님. 대박나십시오. 파이팅 하세요. 네.
말씀해 주시죠. 그냥 간단하게 한 말씀. 아주 십 초밖에, 아니, 오 초밖에 안 갑니다.
또 다른 또 그 직업을 가지고 또 노인들 복지를 위해서 이렇게 또 활동을 해주게 돼서 정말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박수!
됐어?
네, 됐어요.
이거 뽑아가면
아니요, 아니요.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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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주세요.
아, 이게 뭐야. 아, 좀 푸짐하게.
아, 그거 푸짐하게 해준 거예요.
아, 좀 넉넉하게 해라. 이게, 이게 뭐.
사장님, 저 먼저 갈게요.
어, 예, 예.
떡이라도 큼직하게 해줘야지. 근데, 아, 내가 먹는 거 아니지? 이게 다 놓쳤어.
더 커다란 저기를 옥으로 다 막아, 막았다고 생각해요.
최현주 센터장님 대박나세요.
재밌게 좀 해. 아이, 진짜 춤추고.
센터장님 대박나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처음 얘기하는데 친구예요. 저희 학교 오기 전부터 알던 친구예요.
진짜 별로 마음에 안 드네.
우리 센터장님 대박 대박 초대박 나세요.
노래해줘야지.
한 방에 성공하세요. 두 번 개업은 상종 못합니다.
네.
아.
예, 사장님. 어디, 어디, 어디 전화 온다더 나왔어요? 전화 직접 한다 했는데. 예.
언니, 거기 원장님이 오신대요. 어머,
나한테는 오늘까지 얘기 안 한대.
그럼. 그리고 원장님 오신대?
선생님, 저기, 어떻게 여기 센터 알고 오셨어요?
센터요? 저 교수님 구독자예요.
아, 저, 제 유튜브 보고 오셨어요?
네네, <laughs> 교수님 유튜브 보고 왔습니다.
예, 와서 보니까 그 센터님 첫인상이 어떠셨어요?
센터장님이요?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센터장님 이제 처음 뵀을 때도 인상이 너무 좋으셨는데, 이렇게 몇 마디 나눠보니까, 어, 일단 대화도 너무 잘 되고, 또 이렇게 소통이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되게 딱 보면, 아, 신뢰가 가는 그런 이미지셔가지고, 네, 마음에 너무 들어요.
아, 그렇습니까? 그 센터님 이제 이야기 쭉 들어보시니까 여기가 특별히 좀, 좀 이렇게 장점이라고 해야 되나 좀 끌리는 부분이 있었습니까?
네. 네, 있어요.
예, 뭐 어떤 점인가요?
일단 이제 첫 번째로는 뭐 센터장님 인상도 좋았지만 이제 저희들은 아무래도 일하는 데 있어서 그 시급이 사실 좀 중요하거든요.
아, 그래요? 시급이 그러면 여기 얼마 준다고 하던가요?
시급이 지금 만 이천사백 원 정도인데 아마 제가 알기로는 청주시내에서 현재로서는 이렇게 만 삼천 원까지 주는 데는 여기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센터는 만 삼천 원 준다는 이야기죠.
네네.
만 삼천 원을 준다는 것이 요양보호사들한테 그렇게 중요합니까?
네. 중요하죠.
예.
저희가 뭐 하루 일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시급에 따라서 이제 계속 시급이 많아야지 쭉 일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여건이 되다 보니까 그렇게 되면 그런 센터에서 만 삼천 원씩 주는 센터에서 일하게 되면은 또 거기서 믿고 또 계속 더 롱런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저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더 좀 서비스를 더 열심히 정성껏 할 수 있는 그런 동기가, 아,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동기부여가 되죠. 더 믿고, 네.
앞으로 그러면 센터에서 그 어르신들 뭐 두 분, 세 분, 예, 계속 그렇게 서비스를 하실 계획이십니까?
네. 네네. 네, 계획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다른 분들한테도 소개 많이 해드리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인사부터요?
어, 센터장님, 예, 인상이 좋아 보이시네요?
아우, 네. 평상시에도 그런 얘기 많이 듣고 있습니다.
자기소개 간단하게 좀 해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동행케어 재가복지센터 센터장 최현주입니다.
네, 그러면 이 센터에 대해서 좀, 아, 좀 홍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뭐가 장점이다, 이렇게.
아, 저희 센터는요, 어, 일반 센터하고 다르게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에게 이제 좀 시급이 어, 좀 센 편입니다. 그 이유는 한 만 삼천 원 정도 아마 타 센터들이 지금 한 만 이천사백 원인 걸로 알고 있어요.
얼마나, 얼마나 셉니까?
근데 이제 그 이, 이렇게 높게 책정한 이유는 어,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이런 이제 어쨌든 처우를 잘 받아야지 우리 대상자 어, 어르신들한테 가서도 그 서비스를 잘 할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좀 그 부분을 좀 높게 책정을 했습니다.
잘하신다. 그러면은 센터가 좀 많이 손해보지 않나요?
어, 그거는 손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선생님들 처우도 잘 보장을 받고 또 그로 인해서 우리 대상자 어르신들이 서비스를 잘 받는 것이 오히려 뭐 센터나 우리 선생님들이나 우리 어르신들 모두 같이 같이 상생하는 그런 어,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네. 그 충북 어울림 사회봉사재단이라고 그곳에서 이제 뭐 감사라는 조그만 직책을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수곡동인데, 여기서도 무슨 뭐 직책을 하나 맡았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아, 뭐 직책이 <laughs> 중요한 건 아닌데, 예, 수곡 어, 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지금 주민자치위원을 하고 있습니다. 센터는 어, 한번 진짜 와보시면 알겠지만 저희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쉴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 휴게실도 있으니까
네, 그렇습니다. 언제든지 오셔서 뭐 차도 마시고 하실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또 애로사항도 들어주시고, 네.
아유, 그럼요. 네, 저희 센터는 어, 어르신들한테 제가 일단은 언제든지 이십사 시간 제 핸드폰이 열려 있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어, 전화하셔서 질문하시면 그거에 대한 대답을 해드릴 것입니다.
새, 새벽에 전화해도 받으시겠어요?
아유, 그럼요. 새벽에 전화하셔도 됩니다.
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인사 한마디 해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저희 동행케어 재가복지센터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